그래서 말보다는 듣기가 편합니다. 당신을 이해합니다. 그래서 악수보다는 조용히 안아줍니다. 당신을 사랑합니다. 그래서 일 벌이기만큼 정리도 잘합니다. 당신을 챙깁니다. 그런데 참 이상합니다. 정치 꽤 잘했습니다. 제법 큰일도 척척 해냈습니다. 꽃 피어서 봄 오는 게 아닙니다. 봄이 꽃을 피웁니다. 22만 군민 가슴에 꽃을 피우겠습니다. 손가락 걸고 함께 걷겠습니다. 그래도 앞서 걷겠습니다. 안심하고 밟을 길을 내겠습니다. 여러분 곁에 이순걸.